GD10 게임 스틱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의 오만 팔천 개의 다양한 레트로 게임을 내장한 포케이 HD 비디오 게임 콘솔입니다. 이중 무선 이 점 사 지 컨트롤러를 통해 자유로운 플레이가 가능하며 PSP, 지비에이, 피에스원 등 다양한 플랫폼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탈착식 배터리가 장착되어 장시간 무선 게임이 가능하고 한국어를 포함한 다국어를 지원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집에서 간편히 즐길 수 있는 올인원 게임기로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매우 적합합니다. Aqara-스마트 공기 압력 온도 습도 센서는 Zigbee 통신 방식을 사용하여 빠르고 안정적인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. 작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샤오미 홈 키트 게이트웨이 허브와 손쉽게 연동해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온도와 습도 측정이 가능해 실내 환경 관리에 매우 유용합니다. 간편한 설치와 휴대성으로 사무실이나 주거 공간 어디서든 효율적인 환경 모니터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투야 제품보다 더 작고 깔끔한 외형이 돋보이며 두 채널 제어 기능으로 다양한 환경 제어에 적합합니다.